오뚝오뚝. <laughs> 너무 귀엽다, 그치?
아,
아, 근데 더지야, 나 다른 오뚜기들도 엄청 갖고 싶어.
어?
맨날 이것만 가지고 노니까 질리는 것 같아.
그래? 그럼 계인아, 다른 오뚜기 가지고 놀래?
너 오뚜기 더 있어?
아, 그럼 당연히 오뚜기 더 있지. <laughs> 짠!
어디?
배불뚝이.
아, 진짜! 치워라! 장난치지 말라고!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계인아. 계인아, 내가 진짜로 계인이를 위해서 오뚜기를 준비했어.
이번엔 진짜지?
짜잔! 오뚜기 카레!
적당히 해라. 아, 진짜! 저거 뭐야?
아, 계인아 어디가? 계인아!
어? 오뚜기 식당?
계인아, 뭔데?
더지야, 오뚜기 식당! 음식을 먹으면 오뚜기를 드립니다?
어? 뭐 저런 데가 다 있어?
진짜 이 오뚜기를 준다고?
그래? <laughs> 계인아, 그럼 우리 어디 한번 찾아가 보자.
아, 그래?
같이 가!
어?
어?
주소가 여긴데?
그러게, 분명히 여기가 맞는데? 어, 뭐야? 근데 잠깐만, 계인아, 이거는 핑크색 문이고 저거는 파란색 문인데?
더지야, 우리 같이 핑크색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아, 그래 그래. <laughs> 어? 뭐야? 어? 왜 문이 사라졌지? 잠깐만. 어? 계인아! 계인아! 계인이가 어디 갔지? 아, 분명히 여기로 들어갔는데? 어, 계인아! 아, 미치겠네. 뭐야? 그럼 나는 파란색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에이, 나 모르겠다. 아이, 계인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미치겠네. 어? <laughs> 파란색 음식들이네. 일단 한번 먹어볼까?
우와, 이게 뭐야? 핑크색 음식이잖아. 설마 이 핑크색 음식을 먹으면 오뚜기를 준다는 건가? 아, 좋았어.
우와, 이거 뭐야? 파란색 병아리 마시멜로우네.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 어? 이거 뭐야? 우와, 뽀로로 오뚜기잖아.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
오! 우와, 뽀로로다! <laughs> 우와, 나 뽀로로 오뚝이 엄청 갖고 싶었는데, 우와, 신기하다. <laughs> 우와, 뽀로로 오뚝이다, 뽀로로 오뚝이. 오, 오, 오,
어? 핑크색 병아리 마시멜로? 와, 이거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어? 시크릿 쥬쥬? 진짜 오뚜기가 생겼잖아. 우와! 아이린이잖아. 와, 핑크색 머리 너무 예쁘다. <laughs> 나 릴리도 있는데 <laughs> 친구 생겼다. 우와.
우와, 파란색 비빔면. <laughs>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시원해. 우와. 어? 뭐야? 신비아파트 오뚜기잖아. 우와, <laughs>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어? 우와, 현우다, 현우. <laughs> 아, 진짜 신기해. 와, 뽀로로랑 현우다. <laughs>
어? 이번엔 핑크색 불닭볶음면? 설마 이것도 먹으면 오뚜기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빨리 먹어야겠다. 아, 매워. 드디어 다 먹었다. 이게 뭐야? 진짜 먹으니까 이번엔 뽀로로 오뚜기가 나왔잖아. 우와! 통통이다, 통통이. 새 친구다, 새 친구. <laughs>
이번에는 파란색 과자네. 아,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달콤해. <laughs> 오, 진짜 맛있다. 또 먹어야지. 아, 또 있네. 어? 뭐야? 브레드이발소 오뚜기잖아. <laughs> 어? 어? 우와! 밀크잖아. <laughs> 밀크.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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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우와, 이번엔 핑크색 쿠키잖아. <laughs> 아이린, 통통아, 내가 빨리 친구 만들어줄게. 우와, 띠용 띠용. 아, 너무 맛있다. 또 먹어야지. 어? 뭐야? 신비아파트 오뚜기가 생겼잖아. 우와, 강산 타랑귀잖아. 나 하나 더 있는데. 우와, 쌍둥이다, 쌍둥이. 와, 아, 강산 타랑귀.
아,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더니 이제 목이 마르네. 이럴 땐 트위스트를 먹어야지. <laughs> 두개인들 짠! 어? 뭐야? 어? 트위스트가 사라지고 시크릿 쥬쥬 오뚜기가 생겼네. 아, 자, 제발 제발 쥬쥬 나와라, 쥬쥬 나와라. 우와! 아, 근데 이거 릴리네. 아, 괜히 이거 하나 있는데 똑같은 게 또 나왔네. <laughs> 좀 아쉽다. 짠! <laughs> 오, 와, 와.
핑크 트위스트. 아. 우와, 뭐야? 이번에 브레드 이발소가 나왔잖아. <laughs> 완전 좋아. 우와, 브레드 이발소 아이스크림이잖아. 나 더지 닮은 소시지도 있는데. 쏘아쏘아 커플. 뽀뽀.
우와, 벌써 오뚜기가 4개나 있네. 아, 개인이가 엄청 좋아하겠다. <laughs> 오뚜기 빨리 개인이한테 갖다 줘야지. <laughs>
와, 나 오뚜기 진짜 많이 생겼다. 더지한테 빨리 가서 자랑해야지.
뭐야? 개인아.
더지야, 너 어디 갔었어?
나도 개인이 한참 찾았어.
아, 미안해. 내가 오뚜기에 정신 팔려서 너를 깜빡 잊고 있었네.
아, 그래? 아, 맞다. 개인아, 나 오뚜기 이만큼 얻었다.
우와, 진짜?
<laughs>
더지야, 나는 오뚜기 이만큼 냈다.
우와, 엄청 많네. <laughs> 아, 잠깐만. 아, 맞다. 나 오뚜기 놓고 왔다.
오뚜기? 어떤 오뚜기?
오뚜기 카레.
아, 그만 좀 해.
아, 아까워 죽겠네. 그거 엄청 맛있는데. 아, 맞다. 개인아. 근데 내가 더 큰 오뚜기 갖고 왔어.
어, 진짜? 어디?
짜잔! 배불뚝이. <laughs> 같이 가! <laughs> 개인아! <laughs>